여러분과 함께하는 좋은집 부동산입니다. 고산 한양수자인 금주 시세 안내 영상입니다. 고산지구 한양수자인은 수자인 DSTG와 DSTG 아트포레의 두 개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 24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다양한 평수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어 고객의 주거 타입별 선호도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파트입니다. 헬스장과 골프 연습장을 비롯한 실내 체육관과 북카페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단지 바로 앞에는 중심상업지구가 있어 외식과 쇼핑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리듬시티의 편의시설도 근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입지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. 또한 주변에 크고 작은 많은 공원들이 입주민의 휴식 공간을 마련해주며 수변을 따라 자전거 도로도 광활하게 뻗어 있어 산책 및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저희 좋은집 부동산은 고산신도시 최초 조성 시기에 맞추어 입점한 부동산으로 최고로 다양한 매물과 친절함으로 고객 여러분과 함께 해왔습니다. 앞으로도 고산동 최고의 부동산으로 여러분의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매매 및 전세, 월세 문의는 언제든 환영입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그럼 이번 주 고산 한양수자인의 시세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매매 및 전세, 월세 문의는 언제든 환영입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